이번에는 1부터 100 사이에 100까지의 짝수의 합. 자, 얘는 그러면 얘 뭐부터 해라? 그렇죠. 1부터 100까지 출력하는 것부터 하라는 거예요. 늘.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라. 그러니까 그 다음 단계에서 고민을 하는 거지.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한 다음에 그 다음 걸 하셔라. 그러면 여기다 printf 해서 %d i. 자, 이렇게 했을 때 1부터 100까지 출력되는지 눈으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, 자, 그 다음 뭐 해야 될까요? 그 다음 짝수를 구해보는 거예요. 짝수 구하는 공식 알려드렸죠? 어떻게? i를 뭘로 나눴을 때? 2로 나눴을 때 그게 나머지가 0인 수가 바로 짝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짝수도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죠. 자, 합 구하는 공식은 사실 앞에서 두 문제 다 풀었기 때문에 어떻게? 자, 합을 저장할 수 있는 변수를 만든 다음에 어디다가? 이 sum에다가 뭘 더해줘야 돼요? 뭘 축적시켜야 돼요? 짝수값만 계속 축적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면 어떻게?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. sum 플러스는 i. 그죠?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sum이라는 값이 어떤 값이 출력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도 해볼 수 있겠죠. 실행해보면 아, 짝수가 이렇게 지금 축적이 되는구나. 그래서 2, 6, 12, 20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최종 결과값이라니까 이렇게만 해주면 여러분들이 1부터 100까지, 그러니까 주어진 수 안에서 짝수의 합만 구하는 공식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풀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문제 푸시면 되겠죠. 이것까지는 이제 앞에 문제 여러분들이 풀었다면 사실 여러분 조금만 하면 할 수 있는 문제죠. 네, 됐습니다.